자 1번부터 이제 문제를 풀어보실 거고요. 어, 대체로 이제 요 순서 여기 어, 내용 정리 순서대로 이렇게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내용은 어, 오늘 이제 내용은 전체적으로 한 10개 정도 꼭지로 요약을 했어요. 근데 이제 한 개당 뭐 간단한 한 개가 아니고 예를 들면 유아사회와 화 관련된 내용이 쫙 해가지고 그 안에 이제 여러 내용이 들어있는데 꼭지별로 묶어가지고 한열 꼭지 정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열 꼭지를 넘어서는 그런 문제들도 뒤에 이제 실어두었고 일단 이열 꼭지 중심으로 열 가지 주제 사회관계 영역에서의 핵심 열 가지 주제를 여기 이제 내용 정리에 요약을 했어요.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사회교육 접근 모형에서부터 출발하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제 어, 사회화라든지 뭐 어, 사회인지 정서교육 어, 뭐 이제 뭐 경제 경제교육, 뭐, 어, 지리교육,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꼭지별로 이렇게 정리를 쫙 해드리고, 10가지의 주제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체로 이제 이 순서대로 그대로 문제도 냈어요. 왜냐하면 찾아보시려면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찾기 쉽게 이 문, 이 정리 순서대로 이렇게 문제도 배치를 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한 주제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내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한 주제별로 하나를 냈지만은 한 문제 안에 한 10개는 써야 되는 이제 10개니까 다 들어있게 끔 그렇게 이제 문제를 냈거든요. 자, 그래서 먼저 사회계획 접근 모형인데 여기 이제 자세하게 요약을 해 두었어요. 어, 사회생활 접근 방식, 어, 이제 사회생활 접근 방식, 사회생활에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모형이 있죠. 기본생활 습관과 주로 사회적 기술, 예시도 있고, 그 다음에 직접 환경 접근 방식, 요거는 유아의 직접적인 생활 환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면, 유치원 근처 소방서를 방문한다던가, 교실에서 이제 우리 동네에 있는 그런 가게 이런 거 중심으로 가게 놀이하면서 또 경제 활동의 기본 개념을 익힌다던가 이런 게 이제 직접 환경 접근 방식이고 공휴일 접근 방식은 잘 아시는 것처럼 공휴일이나 기념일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화를 익히는 이제 그런 방식을 쓰고 있는데 뭐 가족, 지역사회, 국가, 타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설날에 대한 거, 광복절에 대한 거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유아인 수준에 맞게 구조화해가지고 기본 개념들, 예를 들면 뭐 역사, 지리, 경제 이런 거에 기본 개념들을 알려주는 것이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이에요. 이제 예시를 들면은 지도를 보면서 방향과 위치의 개념을 배운다던가, 그다음에 동화를 읽고 과거, 현재, 미래 시간의 개념을 배운다던가. 이거는 이제 어 지리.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역사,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사회 문화적 환경 접근 방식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이제 유아가 속한, 유아가 속한 사회 문화적 환경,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지역 사회 문화적 배경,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지역 특산물, 뭐, 요리 활동을 해본다던가, 우리 지역 어르신들을 초청해갖고 세대 간의 소통을 좀 경험하게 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뭐 이제 사회관계 영역의 여러 영역들을 이제 지역 특성을 살려 가지고 공부하는 거 역사 공부도 할수 있고 지리 공부도 할수 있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할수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다문화교육 접근방식이 있습니다. 자 다문화교육 접근방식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서로 상호작용하고 다문화적 이해를 할수 있는 거 예를 들면은 세계 여러 나라의 전통의상을 입어본다. 세계 여러 나라의 인사말을 배운다 뭐 이런 것들이 다문화교육 접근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사회교육 접근 모형을 우리가 사례도 살펴보면서 간략하게 봤잖아요. 자 그럼 이제 문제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이제 보도록 하실 건데 자 1번 문제를 보시면은 자 여기 김교사는 유치원에서 매일 놀이 시간을 마친 다음에 어, 스스로 장난감을 정리하도록 하는 거죠. 스스로 사용한 장난감 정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차례 지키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건 어떤 겁니까? 사회생활 접근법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어, 왜냐하면은 이제 장난감 정리하고 이러면서 사회생활에 필요한 그런 습관이나 기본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답에 보시면은 자 이거는 어, 사회생활 접근법 왜냐하면 기본 생활 습관과 사회적 기술 발달을 중시하는 사회생활 접근방식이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설명하라고 했는데 자 요거 요약한 걸로 좀 보시는 게 좋겠죠. 우리가 많이 봤으니까. 자 요약한 거 보시면 자 사회생활 접근방식이에요. 첫 번째 사례는. 그래서 요거는 어, 장난감을 정리하면서 협동심과 책임감 뭐 이런 것들을 기르게 하고 있고 일상생활 속에서 사회적 기술을 잘 배우는 것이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도 앞에는 조금, 이게, 좀 길게 써놨어요. 이해가 가실게. 근데 요 정도만 써도 이제 답이 되겠습니다. 답에 이제 요런 키워드들을 많이 넣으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은, 자, 이교사는 어, 근처 소방서를 방문해가지고, 한, 어, 체험학습을 했어요. 그래서, 소방관의 역할에 대해서 사전 설명도 미리 해주고, 그다음에 불을 끄고 구하는 모습도 볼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애들이 소방차에 타보기도 하고, 직접 소방차 만져보기도 하고, 우리 동네 소방관들과 대화해보기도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진짜 우리 동네를 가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직접 환경 접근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여기 보시면 소방서 방문을 통해서 직접적인 사회적 경험을 했죠. 근데 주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사회관계 영역의 하나의 주제인 직업의 역할 요것들을 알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사례하고 이 직접 환경 접근법이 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같이 설명이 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사회적 경험 이런 거 들어가야 되겠죠. 지역사회 답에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역사회, 사회적 경험, 뭐 직업 뭐 이런 게 이제 들어가면 좋겠죠 키워드로. 자, 그다음에 세 번째는 박교사는 아이들에게 세배 예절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거는 이제 전통놀이인 윷놀이도 체험하고 설날의 문화적 의미를 느끼게 해줬다. 여기 동그라미 3번에 그렇게 이제 사례가 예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유아들은 전통 문화와 예절의 중요성까지 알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공휴일 접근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공휴일 접근 방식은 설날과 같은 그런 공휴일을 활용해서 얘네들이 이제 이거 뭐예요? 이 접근법의 특징도 앞에 어느 정도 쓰고. 그 다음에 이 수업 사례가 왜이 접근법하고 매칭되는지 이 얘기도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는 전통 문화와 가족, 이런 것들 을 배우도록 하는 것이죠. 세배 가르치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이 답에 들어가야 되는 키워드는 세배, 설날, 어, 전통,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세배 예절, 설날, 전통, 뭐 이런 게 들어가면 공일 접근 방식이라고 설명을, 어, 설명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보시면 서교사는 지도를 활용한 수업을 했어요. 자, 이거 한번 보실까요? 문제 사례를 보시면. 자, 여기 있어요. 서교사는 어떻겠습니까? 박교사 사례가 이렇게 길었어요. 아까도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자, 서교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도를 활용한 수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서교사는 먼저 유치원 주변의 지도를 보여주고 동서남부 요런 기본 방향 개념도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까 지리, 지리에 해당하는 주요 개념들이잖아요. 어 이제 방향에 대해서 위치, 방향, 장소 이런 거 알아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방향을 찾아보는 활동도 하고 교실 안에서 특정 방향에 위치한 물건을 찾아가면서 놀이도 했어요. 이제 수학하고도 사실은 지리 이런 개념들은 관련이 있는데 요건 수학 수업이 아니고 이제 사회 수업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거 보시면 이거는 어떤 거예요? 자 요거는 사회과학의 개념을 알려준 거예요. 사회과학 개념 구조화 접근 방식. 자, 왜냐? 지도를 사용해갖고 지리적 개념, 방향과 위치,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왜 이게 사회과학 개념 구조와 접근 방식인지, 또 그리고 이 사례가 왜 사회과학 개념 구조와 접근 방식인지가 충분히 설명이 돼야 되겠습니다. 지도, 방향, 위치, 이런 식으로. 지리, 지리학습, 뭐 이런 게 들어가야 이제 키워드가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문화적 환경 접근 방식, 이 사례, 동그라미 5번 보시면 정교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 동네, 우리 마을의 사회 문화하고 연결해가지고 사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 수업을 진행했고, 정교사는 아이들에게 우리 지역에서 재배되는 농산물. 근데 우리 지역은 감자가 많이 나는, 뭐 강원도 지역일 수 있죠. 그래서, 감자 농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감자를 재료로 해가지고 요리도 하고, 그 과정에 이제 중간중간에 자꾸 설명도 해주고 뭐 접목해서 수업할 수 있겠죠. 요리 활동이란. 그래서 우리 지역의 자연환경과 문화에 대해서 이해하게 됐다. 요거는 사회 문화적 환경 접근이 되겠습니다. 사회 문화적 환경 접근. 왜냐하면은 우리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갖고 요리 활동도 하면서 지역사회와 자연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했거든요. 요리 활동, 지역사회, 자연환경과 문화의 이해 이런 얘기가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지역 특산물도 이제 우리 지역 특산물은 감자이구나 이런 걸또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다음에 6번에 보시면은 윤 교사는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간 행사를 열었어요. 다문화 접근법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여러 나라가 나오니까. 그래서 다양한 나라의 전통의상도 입어보고 각 나라에서 쓰이는 인삿말도 배우면서 그 나라의 인삿말로 친구들한테 인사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다양한 문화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는 다문화 교육 접근 방식이다 이렇게 알수 있고 여기에는 키워드가 다양한 문화 그다음에 다양성 뭐 존중 차이 뭐 요런 게 이제 들어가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보셨던 어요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문제로 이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 이해도 조금 보도록 하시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유아 사회화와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유아 사회화 관련된 내용들도 좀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어요. 사회화 관련해서는 추려 놓은 거예요. 사실 더 있는데 추려 놓은 거고. 또 필요한 내용 뒤에서 조금 더 다루기도 했는데 자아 개념도 우리가 은근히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죠? 자아인식, 범주적 자아, 자아존중감, 정체성. 일단 이걸 다 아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 다 아셔야 되고 어 사회적 자아 이론도 뭐 있어요. 그렇죠? 사회적 자아라는 게 그게 뭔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임스의 자아 구성 요소, 물질적, 사회적, 심리적 자아가 있고 자, 자아 개념 발달, 영화기에는 자아 인식으로 시작해서 유아시기에는 범주적 자아 개념, 소유의 개념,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나타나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자아 존중감하고, 자, 자아 존중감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조절 능력도 굉장히 필요하죠. 자기조절 능력은 사회적 기대나 타인의 감정을 고려한 행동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자, 코스텔릭의 자기조절 능력 발달 단계가 있죠. 요거, 묻다 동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코스텔릭의 자기조절 지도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반반 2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외웠었어요. 자, 그리고 정서 조절에는 반응적 통제와 의도적 통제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 통제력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구성되죠? 유혹의 저항, 만족 지연, 충동 억제. 아, 이런게 이제 중요하고 그다음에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 즐거움을 뿌리치는 거. 여기에는 자기 이탈, 언어적 자기 교시 전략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유아시기에 만족 지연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충동을 억제하는 능력도 이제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의식이라고 하는 것 셀프 컨션스 어 이모션이라고 하는 자의식이 있는데 자, 이거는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이런 것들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감정 자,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자신이 했던 행동에 대한 어, 자신감이라든지, 아니면 부끄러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민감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전에는 뭐, 어떤, 뭐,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뭐, 자의식 같은 게, 뭐, 내가 했 거, 뭐, 자랑스러워, 어, 이거 부끄러워, 이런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유한 시기가 되면서 자의식이 발달해 나간다는 겁니다. 이게 렇 전체적으로 쭉 요약이 되어 있고, 다시 요약과 예시까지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자아 개념. 자, 자아 개념이 나타나는 예시. 어, 자아 개념 안에는 사실은 이제 자아 인식과, 자존중감 이런 것들도 이제 들어 있는 거잖아요. 거울을 보면서 내 머리카락은 갈색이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자아 개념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다음에 자인식은 어내 나하고 엄마하고 별개구나 하는 거. 이거 자아 인식이고. 자, 자존중감이라고 하는 것은 평가적 속성이에요. 아, 내가 그린 그림 진짜 예뻐요. 뭐 이런 거 이제 될수 있고요. 거울 자. 자아, 거울 자는 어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거울 자라고 하는 것은 타인의 반응에 따라서 나의 사회적 자아가 형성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부모님의 칭찬을 듣고 더 열심히 과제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어, 엄마가 나를 이렇게 과제 잘하는 사람을 생각하는구나 잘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 얘네 어, 친구들이 놀이에 초대하지 않으니까 자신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거울 자아입니다. 자 범주적 자아 개념이 있고 그다음에 자기조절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기대와 다른 사람이 나에게 기대하는 것, 타인의 감정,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자기조절 능력이에요. 자, 예를 들면은 화가 났지만 친구를 때리지 않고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주변에서 다 보고 있거든요. <laughs> 자 그다음에 유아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친구와 나누어서 사용하는 거. 내가 갖고 놀고 싶지만 친구 보니까 갖고 놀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친구의 기대에 맞게 음, 이번엔 네가 써 이렇게 하는 거. 자 이런 것들도 이제 자기조절 능력의 하나의 사례입니다. 자 자기통제력도 있고 그다음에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 보시면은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한 수행을 위해서 일시적인 즐거움을 가져다주는 것에 대해서. 유혹을 뿌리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좋아하는 과자가 있지만 밥 먹고 나서 먹으려고 참는다 엄마가 시켜서 그쵸? 그 다음에 유아가 놀고 싶지만 부모님 말씀대로 정리정돈부터 먼저 하고 나가서 노는 거예요 자 유혹을 저항하는 능력 자 만족 지연 능력 요거는 보다 큰 만족과 보상을 얻기 위해서 순간의 즐거움을 억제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용돈을 모아가지고 지금 뭐다 써버리지 않고 더큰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 지금 좀 참는 거예요 자의식. 자, 자의식은 부끄러움, 당혹감, 죄의식, 시기심, 자부심, 이런 감정을 인식하는 거예요. 내 감정에 대해서 내가 인식, 내가 아는 거예요. 아, 지금 부끄러워. 부끄러운 감정. 부끄러워. 어, 어나 잘못했어. 창피해. 이런 거 아는 거예요. 자, 자, 유아가 실수를 한 다음에 미안해. 이렇게 죄책감을 표현하는 거. 이런 것도 자의식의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과제를 수행한 다음에 너무 잘한 거 다른애들 다 못했는데 나만 한 거예요. 와, 나 정말 잘했어. 이런 자부심을 표현하는 거 이런 게 이제 자의식의 표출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문제로 구성을 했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본 내용들을 이렇게 문제로 구성해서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열 가지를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열 가지를 다 사례로 구성했어요. 사실은 그 아까 열 가지 사례순서대로쫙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열 가지를 모두 다 쓰는 거예요, 문제는. 자, 문제 보시겠습니까? 문제는 1에서 10번 사례에 나타난 유아의 사회화와 관련된 요인을 사례와 관련지어서 설명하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제가 좀 전에 열 가지 설명해준게 전부 사례로 다 나와 있고, 이걸 이제 답으로, 어, 쓰셔야 됩니다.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어, 문제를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요 사례를 좀 보실게요. 자, 동그라미 1번입니다. 우리 이제 아까 봤던 순서대로 딱돼 있어 가지고 이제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아, 요거 이제 자, 아, 자아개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민수가 어떻 민수 요 자아개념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민수가 어, 민수가 운동장에서 어, 달, 나는 정말 빠르게 달릴 수 있어. 뿌듯해 하고 뭐자 친구가 다른 친구들보다 나는 달리기를 잘한다고 생각하고 뭐 이런 건데 뭐 자존중감을 포함하는 그런 자아 개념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아 존중감으로 설명하셔도 좋고 자아 개념의 발달로 설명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특별하게 이제뭐 제한 사항이 없으면 자아 개념 안에 어, 자아인식이나 자아존중감, 이런 게다 들어가는 걸로 써도 크게 무방하지는 않고, 어떤 문제의 경우는 요걸 딱딱 구분해서 쓰라는 문제도 있는데, 그럴 땐 구분해서 쓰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아개념으로 설명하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그런데 동그라미 2번은 이제 1번하고 좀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1번을 보시면, 이건 내 얼굴이네? 자기 얼굴 만져보고, 거울 속 모습이 다른 사람이나 물체가 아니라 자신임을 깨닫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자신에 대해서 구체적인 특징을 말한다. 요거는 자아인식이 되겠죠. 이거는 자아 개념 중에서 자아인식을 콕 찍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3번 보시면은, 유진이 보시면은, 유진이는 친구들의 칭찬을 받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 어, 칭찬해주니까, 어, 더 자신감이 하고 막 이런 이제 자부심을 느끼고 이런게 이제 강력하게 어필이 되어 있잖아요. 자 요런 경우에는 아, 자아존중감. 자 이렇게 내가 막 자랑스러워하는 내용이 강력하게 막 지문에 어필이 되어 있잖아요. 이러면 자아존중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서준이 보시면은 서준이는 부모님이 진짜 잘했어. 이렇게 칭찬하고 이러니까 어, 서준이가 이제 동기부여가 더잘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얘가 이제 부모님이 칭찬해 주니까 칭찬할 때마다 열심히 블록 놀이를 하고 자 그리고 과제를 더 잘하려고 노력하게 됐어요. 근데 어 친구들이 자신을 띄워 주지 않을 때는 어 내가 잘못했나 이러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요 경우에는 이제 거울 자, 사회적 자아가 형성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것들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동그라미 5번, 동그라미 5번 소영이 보시면은 소영이는 나는 4살이고 나는 여자예요. 이 4살 여자 그래서 자신의 성별, 나이, 뭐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건 범주적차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그 다음에 이제 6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6번에 보시면은 어, 현우가 친구와의 갈등을 겪고 있는데 화가 났지만 밀치거나 때리는 대신에 그만의 감정을 억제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평화롭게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감정 조절, 감정 조절이 되겠습니다. 정서 조절, 감정 조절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7번에 보시면은 지금 당장 작은 사탕 하나를 받을 수 있었지만 부모님이 내일 더큰 사탕을 줄게 이렇게 하니까. 그냥 이제 기다리기로 하고 더큰보상을 받기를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경우에는 아, 이제 이 아이가 지민이가 나의 지금 현재의 충동을 억제하는 거, 충동을 억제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그 다음에 동그라미 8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어, 새로 산 장난감이 책상 위에 있지만 부모님 말씀대로 먼저 숙제를 끝내기로 결심했어요. 숙제를 마친 다음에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더 크게 만족했다. 자 요거는 수진이의 유혹 저항 유혹의 요 앞에 것은 유혹의 저항 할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겠습니다. 자그 다음에 9번 보시면은 진우는 작은 장난감 대신에 더큰 장난감을 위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자 작은 장난감을 사는 것을 보면서도 진우는 더 오래 기다리면 더 좋은 장난감을 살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결정을 바꾸지 않았어요. 자 요거는 이제 만족지연 능력이에요. 만족지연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10번 유나의 어, 유나 보시면은 어, 얼굴이 빨개지면서 시선을 피하기도 하고 칭찬하면서 굉장히 뿌듯했지만은 어, 부끄러움을 또 느끼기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자신이 관심을 받고 잘했다는 그런 자부심도 있지만 자신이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또 부끄러움이라는 감정까지 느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감정이 타인의 시선을 굉장히 의식하면서, 어, 굉장히, 어, 좀 섬세하게 발달하고 변화하고 그런 감정을 내가 느끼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자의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문제, 요거 이제 해설해 놓은 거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해설 보시면, 여기 제가 좀 말씀드린 그런 답을 전체적으로 쫙 정리를 해놨고, 정답 해설이 다시 있어요. 자, 선생님들께서, 어, 이게 왜 이렇게 생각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요거 이제 자아인식, 자아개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얘가 이제 자아개념을 형성한 사례예요. 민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거. 그 다음에 세인은, 어, 자기를 구분한 겁니다. 거울을 보면서. 자, 자아인식, 그리고 나를 이제 구분한 거예요. 거울에 비치는 나를 보면서. 자그 다음에 자존감, 자아존중감 발달이 또 있었죠 유진이 같은 경우에 자 주변에서 나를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긍정적인 평가, 자신의 성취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하는 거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신감을 키우게 된다 이런 표현이 있었거든요. 요거는 이제 자아존중감 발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서준이는 어 사회적 자, 자아, 거울 자아가 형성되었어요. 이거는 이제 얘가 의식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칭찬, 그다음에 어, 친구들이 자신하고 놀아주지 않는 거, 어, 그래서 부정적인 반응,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나, 내가 부족한가, 나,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뭐 이런 생각도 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그런 평가에 민감하게 나, 나를 보는 그런 관점에 반영이 되는 거. 자, 이거 거울자 자아, 사회적 자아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소형의 자기 개념 발달인데 여기서는 범주적 자아 개념이 발달한 걸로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는 현우의 감정 조절인데 얘는 감정을 억제하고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때리고 싶었지만 안 때리고 말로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지민이의 충동 억제예요. 얘는 당장 작은 사탕을 받는 대신에 큰 보상을 기다리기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이거는 순간적인 그런 욕구를 억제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선택하는 그런. 어, 자기 통제력이 발달된 충동 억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그 다음에 이제 수진이의 유혹 저항이에요. 이거는 왜 그러냐 하면은 어, 먼저 숙제를 끝내는 거예요. 장난감을 갖고 노는 게 아니라 이거 이제 유혹 저항이고요. 그 다음에 만족 지연입니다. 만족을 좀 지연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어, 더큰 장난감을 사 기다리는 거예요. 용돈을 더 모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장난감 사지 않고 더 모았다가 장난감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족 지연 능력이에요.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현재의 즐거움을 유보하는 현재의 즐거움을 유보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는 얘가 만족을 지연시키면서 지, 자기가 지금 뭐 가서 적극적으로 살수 있는 거잖아요. 자 이런 거를 이제 더 참는 거예요. 자, 이건 만족 지연이고 그 다음에 어, 유혹, 지금 장난감을 갖고 놀려는 유혹을 막 받고 있잖아요. 그거를 딱 끊는 거. 이거는 이제 유혹 저항이 되는 것이고. 자, 지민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더큰 보상을 받기 위해서 지금, 지금 이제 엄마가 준다고 하는데 안 받거나 나중에 이제 받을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어, 자기 통제력이 발달하는 그런 충동 억제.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충동 억제, 유혹 저항, 그 다음에 만족 지연. 요거 어, 이제 좀 구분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10번에는 유나는 자의식이 발달하는 거예요. 유나는 자의식 여기서는 친구들의 칭찬을 받으면은 오히려 부끄러움을 막 느끼는 거예요. 자 이건 뭐냐면 이제 굉장히 복잡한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자신의 감정도 인식하는 거. 이게 이제 사실 자의식이에요. 자의식의 정체가 어떤 거냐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는 거, 이게 자의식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막 민감하게 의식하는 거, 이게 이제 자의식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유아 사회화의 과정에 해당하는 자아 개념, 자아 인식, 자아 존중감 자기 조절 능력, 자기 통제력, 뭐 자의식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2번까지 일단 보셨고요. 어, 사실 은이한 문제 한 문제 다루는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여기 이론 정리도 해놨고요. 자 그리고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문이 엄청나게 길잖아요. 요요한 지문 안에 한 챕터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례 보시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각 사례별로 이렇게 구분해서 조금 비교해서 보시면 헷갈리던 개념들이 싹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해설 자료도 보시면은 이렇게 모범 답안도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키워드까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런 키워드들을 어, 답안에 이제 넣는 게 조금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키워드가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 1번부터 10번까지 쭉 답안이 있고 답안 요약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그다음에 키워드가 있으니까 이제 요런 어, 밑에는 자세한 해설이 있잖아요 여기 키워드들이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하겠죠 자 여기까지 보시고 잠시 쉬었다가 3번 긴 지문부터 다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